여차 잘못하면 자리 이동수도 있습니다. 음, 근데 자리 이동수가 여차해서 좋은 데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 바뀐다라면 내려오는 자리로 봐야 됩니다.
아,
올라갈 길은 더 이상 없고, 근데 유지는 할 수 있겠죠.
네.
음, 그런데 유지 자체가 안 되면 내려와야 되는 거거든요.
아...
근데 지금 그런 자리가 어, 내려오는 게 어, 많이 보인다는 얘기죠. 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에 사는 태극궁 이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네네.
제가 오늘도요, 좀 궁금한 사람이 있어서 한 분의 사주만 가져왔습니다.
음. 네네. 네네.
사주를 토대로 선생님이 나오시는 신점 영 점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네네. 네.
자, 제가 사주 드렸잖아요, 선생님.
예예.
우선 사주 받으시고 이 사람 좀 성향, 성격은 어떤 사람인가요?
예. 음. 음. 성향, 성격 아주 포효하는 어, 호랑이 이런 아주 날카로운 발톱을 가진 사람처럼 보이긴 하나 어, 안으로 파고 들어가 보면 물르디 물르다.
네. 모르디 모르다.
어.
오.
그래서 이 사람한테 뭔가 기대를 했건만 그 기대치만큼 어, 강하지가 않더라. 어, 이 강한 말을 하고 강한 행동을 하면서 그, 그 발톱을 세워서 탁 낚아챘을 때 안 쓰러뜨리는 게 없을 정도로 보이기는 하나 막상 들어가 보니 그런 면이 너무 약하더라.
음.
음, 라는 거죠.
음.
올해는 여차, 여차 잘못하면 자리 이동수도 있습니다. 음, 근데 자리 이동수가 여차해서 좋은 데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 바뀐다라면 내려오는 자리로 봐야 됩니다.
아, 운기로 봤을 때 본인 자리를 잃어버린다는 건가요?
음. 예, 내려놓고 어, 내려와야 되는 어떤 형국이 될 수 있어요. 여차할 때. 음, 그래서 지금은 어, 대단하게 신중하게 움직여야 되는 형국입니다. 음.
이 사람.
예.
그러면 본인이 신중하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선생님?
음. 발해 보는 거죠. 신중하게 움직이고 우리가 봤던 강함과 어, 아주 그 날카로움과 그거를 직시하면서 살, 살고 그거를 끝까지 해줘야 되는데 지금 그거를 못할 시에 내가 내 자리를 내려놓고 오는 격이 돼버리면 어, 아주 지금 뭐, 어, 아주 난간에 부딪히는 격이 돼버리죠.
음.
음. 올해는 운이 그렇게 사납습니다.
이 사람 운이 굉장히 사납다.
네네.
그러면 사실 신년운세를 보는 이유가 또 조심해야 될 점을 보는 거잖아요.
음. 음.
이 사람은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요, 선생님?
예, 예. 어, 말이란 것 자체와 행동이라는 것 자체에서 딱 부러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쵸?
예, 이분은 그걸 부러뜨려야 돼요. 부러뜨려야 돼. 근데 민그작 민그작거려서 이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게 어영부영 이렇게 말이 되면 죽도 밥도 아닌 게 내려놔야 돼요.
그래서 강함이 그냥 남들한테 보여지면 그 강함대로 행동하라라는 거죠. 어, 그거를 어영부영 놓다 보면 내 자리를 그냥 내려놓게 돼요.
음.
이, 이 사람은 사주에 여장부의 기질이 있어서, 그렇지, 장군의 기질이에요.
여장부.
그러다 보니까 어딜 가도 우두머리격, 대표격, 대장격, 여자지만 뭔가를 막 자꾸 후들러야 되는 이런 사주란 말이에요. 그런데 불구하고 꼭 올려만 놓으면 제 몫을 잘 못해가지고 길게 못하고 내려오는 경향이 있거든.
음.
그걸 잘 해내야 된다. 올해도 그것 때문에 자리가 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사실 선생님이 좀 똑부러지게 행동을 하고 이런 말 같은 걸 좀 조심하게 된다면 이 사람 지금보다 오래 좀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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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길은 더 이상 없고, 근데 유지는 할 수 있겠죠.
네.
음.
아...
그런데 유지 자체가 안 되면 내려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자리가 어, 내려오는 게 어, 많이 보인다는 얘기죠. 음.
사실은 또 우리가 신년운세를 보는 이유가 미리미리 조심을 하고자인데 이분은 이분이 영상을 전해져서 이분이 좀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러면 지금 본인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좀 이렇게 복잡해요?
음, 음. 복잡할 겁니다. 어, 지금 자리 위치나 뭐나 볼 때 모든 게 복잡할 겁니다. 어, 이걸 그런 거죠. 가자니 힘들고 내려놓자니 아깝고 사실 이런 건데, 사실 내 입장이 이렇게 될 때는 어, 앞으로 치고 올라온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음, 네,
깨끗한 사람도 많고. 그러면 내가 빨리 자리를 내어주고 다음 타자에서 손을 쓰고 힘쓰고 막 애쓰고 진짜 머리 쓰고 하는 사람 올려놔야 되거든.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자기가 늙어서 죽어서 진짜 막 힘을 못 쓸 때까지 가, 가거든?
맞아요.
왜 이런 일에는 왜 정년이란 게 없을까? 그죠?
음,
어, 정년이 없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정년을 좀 뒀으면 좋겠어. 여기도. 응. 어, 몇 살까지만 딱 하고 내려오십시오라고 하고, 그러고서는 뭐 고문으로 앉든지 뒤에서 저 조정을 좀 하든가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우선 현장에 가서 뛰는 사람들은 젊고 좀 똑똑한 사람들이 좀 가서 뛰고, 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응. 이렇게 한 번만 올라가면 그냥 죽을 때까지 빼박이야 그냥.
네, 사실은 맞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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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야 또 밑에 분들이 올라오니까. 그럼 마지막으로요. 이분이 또 신년이다 보니까 신년운세를 보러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응.
신년운세를 보러 온다면 신령전에서 이분한테 뭐라고 공수가 나갈까요?
응. 저는 어, 솔직하게 말해서 뭐 높낮이 위아래 안 가립니다. 어, 나오는 대로 공수를 주는데 받아들이는 입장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그 공수가 이제 무거운지 가벼운지 이제 이렇게 안고 가는 건데, 여기서 백날 줘봐야 본인이 어, 본인이 가볍게 받아들이면 내려놓는 거로 가는 거고, 무겁게 받아들여서 정말 새로운 어떤 머리를 좀 짜고 잘 나가는 형국이라면 다시 설 수 있거든. 음. 근데 내가 주는 공수에 따라서 잘 못 받아들이면, 약하게 받아들이고 뭐, 아, 이런 건 뭐 나쁜 말은 흐르고 좋은 말은 들으랬어, 이렇게, 이렇게 가면 영원히 벗어날 수가 없지. 음.
사실 이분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선생님 말을 듣고 좀 실련이 공수를 받아들이셔서 이십육 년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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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그럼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음, 음, 고맙습니다.